자, 이제 드디어 화엄성중님을 향하여 나의 결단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결단을 내린다 할 때 우리가 뭘 떠올립니까? 변하지 않는 결심. 그래서 변하지 않는 결심. 그리고 목숨을 내놓고 하는 결심. 이거를 위해서는 다른 거는 모두 사소하게 보이는 그런 결심. 그런 게 이제 결단이죠. 나는 신명 바친 사대 결단으로 신의 증거되어서 신과 우리를 잇습니다. 내가 신의 증거가 되어야 된다. 화엄성중에서는. 신이 있다는 증거, 내가 신의 증거물이 되어야 된다 하는 거. 그러면 막 기적 같은 걸 일으켜야 됩니까? 아니다. 뭐냐? 내가 신을 품고 있는 사람이 되는 거다. 신의 증거는. 어머, 내 인생에 왜 그렇게 신이 기적을 많이 안 보여줍니까? 내 인생에 있어서. 이 기적이라는 개념, 기적은 자연이다. 무위고 인위적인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의 증거가 되어 갈수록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기적같이 보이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지. 신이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무조건 기적을 일으켜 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아픈 사람 기도해가 뭐 불치병이나 뭐나 기적같이 나았다는데요. 그 사람에게 기적을 일으켜 준 것이 아닙니까? 아까 바이러스 강의할 때 그렇게 정체불명의 바이러스에서 이제 오늘 밤 못 넘긴다는 분이 다음날 바이러스가 싹 사라졌다. 이거 기적을 일으킨 거잖아요. 그런데 그 기적이 나와 관계없이 그냥 일어나냐고. 신의 기적을 부르는 것도 내 마음이다. 그래서 신을 믿어도 모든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내 마음이 신의 기적이라고 일컬을 만한 것을 부를 마음이 아직 못된 거다 하는 걸 알아야 돼요. 기적은 자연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물 위를 걷고 달마대사가 나뭇잎 위에 떠가지고 강을 걷는 것이 그게 어찌 자연입니까? 자연입니다. 물질 자연이 아니고 영혼 자연이야. 이 자연이라고 성인들이 얘기할 때 이 물리적인 자연 환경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영혼 세계 전체가 이 이치와 법도에 맞게 돌아가는 게 자연이에요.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세계의 움직임을 말하는 거지. 뭐 나무가 있고 뭐 바위가 있고 이런 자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기적이란 말도 사실은 불경한 것이다. 내가 신의 도움을 받아서 와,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신을 모독하는 거야. 왜 그러냐? 기적이 자연이기 때문에 그래. 내 마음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을 왜 특별하게 일어나는 현상으로 생각하냐고. 그거 아닙니다. 신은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기적이라고 얘기하면 신을 이제 찬양한 거를, 신이 이제 도움 준 걸 찬양하는 그런 의미로 쓰는데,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왜 신은 차별을 하느냐? 어떤 사람한테는 기적을 일으켜주고 다른 사람한테는 기적을 안 일으켜줘 똑같이 믿고 하는데, 그러면 신은 중생을 차별하는 존재로 여기는 거야. 그거는 신을 인간으로 끌어내려 버리는 거지. 그지요? 신은 일체 생명의 아버지고 어머니고 일체 생명의 구세주지. 특별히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주고 이게 차별을 가진 존재가 아니다. 그러면 신이 아니다, 그거는. 그래서 나한테 기적을 일으켰다 그래 생각하면 안 돼요. 기적은 본래 없는 겁니다. 전부 다 보이지 않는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일어나는 것이야. 그리고 기적이라는 걸 맛봤을 때 그 기적이 어떻게 왜 일어났나 이거를 좀 살펴야 되는데, 그냥 기적이라고 좋아하고만 끝나. 신이 나를 도와줬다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기적 없습니다. 기적은 내가 자연에 완벽하게 일치됐을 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다. 봐봐. 나는 아까 그랬잖아. 초발심시 변정가. 나는 부처고 부처의 능력과 성품을 갖고 있어. 그게 드러나는 거지. 근데 내가 스스로 드러낸 건 아니야. 신이 그걸 드러내게 해준 거야. 그래서 이 자연 속에서의 모든 움직임을 내가 원하는 게 일어나게끔 움직인 거야. 자연을 움직인 거야. 그래서 기적도 자연현상이지. 자연을 벗어나서 억지로 생기게 하는 현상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천지인을 다 품어버리면 내가 스스로 기적을 일으키는 존재. 그래서 역대 이 천지인을 다 품은 위대한 성인들이 많은 기적을 일으켰잖아. 이 다 자연 속에서 일어나는 거라. 자연으로, 자연현상이라는 거. 내가 신의 성품 지혜를 드러낼수록 인간 기준에서 보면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니까 기적이라고 그런 거지. 저 높은 세계에서 보면 당연히 일어날 현상이 일어났다야. 그래서 우리 인간은 기적이라고 얘기하지만 신은 그게 뭔 기적이냐, 인마. 당연한 거지. 이래 돼버리는 거야. 여기서 신과 인간의 핀트가 안 맞는 부분이 생겨. 이 기적을 팔아먹고 장사를 하는 게 종교인데 기적이라는 단어 자체가 신을 벌써 모독하는 거다는 거 알아야 돼. 이거 진짜요. 나 안에 그렇게 자연 전체를 움직일 힘을 갖고 있단 말이야. 내 성품이 내가 부처니까 신이니까. 그게 드러난 거지. 그래서 이 육신을 중심으로 사는 인간들은 도저히 일으킬 수 없는 걸 내가 일으켰으니까 기적인 거야. 근데 큰 세계에서 보면 일어날 일이 그냥 일어났다, 야. 그래서 종교에서 기적이란 단어를 쓰는데 진리 차원에서 기적이라는 건 없다. 일어날 일이 그냥 일어난 거다. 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기적을 인간 기준으로 보면 수많은 물리학적인 법칙을 벗어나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킬 능력을 다 갖고 있는데 왜 그렇게 많이 기적을 일으켜가 수많은 사람들을 안 살려주고 그냥 가르침만 남기고 갈까? 그지? 왜 앉은뱅이 장님 뭐 한두 명만 살려주고 앉은뱅이 장님이 뭐 한 명, 두 명뿐이냐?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한두 명만 그렇게 해주고 말아? 왜 옷자락을 붙잡았는데 금방 나아버려, 붙잡는 순간. 그거는 그분의 그 영역이 쫙 전달돼가 몸을 정상화시켜버린 거야. 그 영역의 힘으로. 그건 자연현상이야. 그 간절한 믿음과 그분에 대해서 완전히 마음을 연 상태니까 그분의 영역이 그대로 전달돼가 한순간에 몸을 가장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 버리니까 그게 영역이거든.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어. 안 해서 그렇지. 그렇게 되도록 노력 안 해서 그렇지. 기적 없습니다. 전부 그 마땅히 그에 따라서 일어날 일이 일어나는 것일 뿐이다. 종교가 더 이상 기적을 팔아먹지 않아야 돼. 물론 종교는 좀 신비스러운 면이 있어야 되는 건 사실인데 이게 지금 너무 오버해가 신을 장사를 하고 있어. 순간순간 기적이 일어나서 경전에 수많은 기록이 있잖아. 근데 불교에서는 그런 거 안 팔아먹지. 그래서 진리이기 때문에 불교가. 그래서 심지어는 신통에도 집착하지 마라 그러잖아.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신의 기적에 매달리면 기적이 안 생긴다. 왜? 매달리는 욕망 때문에 더욱더 자연과 어긋나서 기적을 바라면서 매달리면 기적이 안 생긴다. 자기 마음이 자연의 마음, 우주심이 되었을 때 기적은 거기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생긴다. 기적 같은 현상. 그래서 신의 증거가 되려면 뭐 기적 같은 거 일으켜야 됩니까? 그런 망상은 안 가져도 됩니다.
그냥 내가 신을 은근하게 품고 이렇게 살다 보면 어이, 내 인생에 뭐 이런 일이 생겨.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다. 자연현상을 움직이는 건 신이거든. 그 내가 신의 마음이 돼봐라. 나도 그 자연현상을 일으키지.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의 증거가 되어가지고 신과 우리를 서로 이어준다는 얘기입니다. 해탈을 두르고 한없는 운명 속으로 한없이 들어갑니다. 나는 해탈했지만 중생들의 운명 속으로 내가 뛰어 들어가 가지고 그 운명을 어떻게 한다? 해탈 쪽으로 인도해 준다. 내만 편안히 지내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해인을 두르고 끝없는 망상을 끝없이 포섭합니다. 나는 진리로 꽉 차 있지만은 중생들의 그 끝없는 망상을 내가 끝없이 포섭해 줘야 돼. 포섭해가 뭐한다? 그 망상이 뒤집어져서 진리로 변화되도록 해준다. 법륜을 두르고 일체 모습 일체 소리와 빠짐없이 소통합니다. 법륜, 법의 수레바퀴. 이게 뭐냐면 차크라라. 일체 모습, 일체 소리와 빠짐없이 소통한다. 일체 모습, 일체 소리를 보고 듣고 거기에 상응하는 걸 내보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 생각에 빠져 있으면 되겠어요? 역지사지 정도는 할 수 있어야지 기본적으로. 내 생각으로 빠져가지고 착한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 자기 생각 기준으로 상대에게 뭐 해준다는 거 생각하면 상대하고 만나? 마음이 다른데. 그 소통이라는 거는 역지사지가 기본 바탕이 되잖아요. 무위를 두르고 애쓰는 길도 위없는 불도 아님없음을 깨닫습니다. 무위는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상태. 왜? 이 자기 혼이 우주령이 되어가 할 것이 없어진 상태. 그렇지만 뭐다? 애쓴다. 안 해도 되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사람들에게 필요하니까 하는 거지. 그 애쓰고 있잖아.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안 해도 되는데 하는 거 가장 어렵다. 그 여기에 자비심이 없으면 되겠어요? 안 태어나도 되는 거를 태어나가는 거예요. 뭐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렇고 다 그런 분이잖아. 그 대우주신인데 할 게 뭐 있어. 그렇지만 태어나서 이렇게 한다 하고 인생 전체를 원효 대사님도 그렇고 이렇게 한다 하는 걸 온몸으로 보여주셨잖아. 석가모니 부처님이 뭐 6년 설상고행에서 깨달았다. 사람이냐? 석가모니 부처님. 이미 끝없는 겁 이전에 나는 이미 성불했노라 이런 말이 많잖아, 경전에. 그러면 이 본래 신이란 얘기지.
그럼 태어나서 보여준 거 뭐냐? 이렇게 하라고 직접 모범을 보여준 거야. 태어날 때 천상천하 유아독존한 양반이 뭐 몰라가지고 수행했겠어? 에휴. 그래서 내가 뭐 이제 인간 세상에 더 바라는 것도 없고 내가 바라는 것이 없고 나를 위해서 할 일이 없어져야 진정으로 사람들을 위해서 애쓸 자격이 생겨. 안 그러면 거기에 내가 바라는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100% 순수한 선이 못 돼요. 이거는 100% 순수한 선을 얘기하는. 그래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한다는 결단을 신 앞에서 세워야 된단 말이야. 신과 더불어. 이거는 이제 밖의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쭉 하는 것이고, 그 다음 나 자신을 향해서 또 4대 결단. 내 영혼의 밝은 뜻이 몸과 마음 채워나갑니다. 내 영혼이 아직 인간 영혼이니까 밝은 뜻이 있고 어두운 뜻이 있어. 어두운 뜻은 뭐냐면 자기를 위해서 하는 부분은 어두운 뜻이. 어둡다는 거는 빛이 그늘을 만들게 만드는 게 어두운 거거든. 그러면 상이라는 게 모습이라는 게 생겨나면 어둡잖아. 그래서 내가 바라는 게 딱 생겨나면 그게 모습이 생겨난 거란 말이야. 그 어두운 뜻이. 그래서 나는 투명 인간이 되는 거지. 빛이 내 몸을 쫙 통과해서 내가 그늘이 생기지 않도록 된 상태에서 이렇게 밝은 뜻을 내는 거지. 그 밝고 어두운 기준은 뭐냐? 아상이 있느냐 없느냐지. 내 영혼이 다 어두운 뜻도 있지만 밝은 뜻을 가지고, 누구나 밝은 뜻을 가지고 있어. 근데 그 밝은 뜻이 왜 몸과 마음을 가득 채워나가지 못하겠어? 내를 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게 어둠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밝은 뜻이 차단이 돼버려. 그러니까 이 부분 잘 생각하세요. 인생이라는 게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려도 그걸 다 누린 다음에는 허망해지게 돼 있거든. 범소유상 개시 허망. 왜 허망해지느냐? 죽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장보살님의 대원을 받아들여 가지고 남을 위하는 것이 나를 위하는 거다. 그것이 다르지 않다는 걸 깨달아 나가야지 이 밝은 뜻이 점점 나와요. 그 다음 내 부동과 신의 부동을 끊임없이 합쳐나갑니다. 내가 부동을 얻고 싶어. 부동. 움직임이 없다. 그건 나는 안 돼. 왜? 아직 운명과 숙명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변화를 맞이하기 때문에 움직이게 돼 있어. 그래서 신의 부동을 계속 흡수해 가야 된다. 이 움직임이 없다 이런 뜻이 아니거든. 자, 그러면 사는 데 있어서 내가 매 순간 어떤 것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이게 선택을 한다는 건 양자 중에 하나를 택한다는 건데, 그러면 선택하는 순간 진리에 어긋난다. 그런 결과가 생기는데, 그럼 불교에서 어떻게 선택을 해 나가야 되느냐? 그 기준이 뭐냐면은 부동이거든. 예를 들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렇게 할 때 이익 손해, 저렇게 할 때 이익 손해 따지잖아. 그래가 하나 선택하는데 불교에서는 업이 남지 않는 선택을 얘기를 해. 뭐냐? 내가 이걸 택했으면은 저쪽은 무관하게 만들어버려요. 공으로 아예 없는 걸로 만들어. 내가 이거 택해서 온몸으로 이 속으로 나아가 버리는 거야. 조금의 미련도 없이, 잘 된다 안 된다 그런 거 없이. 그게 무위결단이다. 그러니까 선택의 기준, 버리는 쪽은 영원히 내 마음에 염두에 두지 않는다. 뭔가 하나를 버릴 때 내 마음에 찌꺼기가 남아있지 않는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선택을 안 해. 저 버리는 쪽에 미련이 남아. 이건 진짜 선택이 아니야. 그렇게 선택합시다. 버린 거는 죽을 때까지 마음에 없어져 버려야 돼. 그게 진짜 선택이야. 뭐 내가 선택한 거, 그 길로 좀 가다가 안 되면 아이고 저쪽 할 걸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거는 욕망 따라 자기가 움직여 버린 거라 가지고 부동이 안 돼. 그 요새 결정장애가 많은데, 이 선택에 있어서 결정장애, 그거는 뭐냐 하면은 버리는 쪽에 대해서 마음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 그거는 왜 그러냐? 버리는 것도 힘이 드는데 그 힘을 낼 영역이 부족해서, 영역이 부족하면 결단을 못 내. 이것저것 두뇌 차원에서 따지면서 그러다가 결정장애 되는. 그래서 학생들, 젊은 아들이 결정장애가 요새 많이 생기는 게 영역 부족. 왜 영역이 부족하냐? 어릴 때부터 학교, 학원에서 세리 24시간 꼼짝 못하게 만들고 두뇌만 잔뜩 과열되게 만들어 놓으니까 뭐 영혼이 찌그러져 가지고 힘을 못 써가 결단을 못 내려. 그래서 선택마다 찌꺼기가 붙어가지고 나중에 자기를 후회 덩어리로 만들어. 그때 이렇게 할 걸, 저때 저렇게 할 걸. <laughs> 그래서 이 결정장애가 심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내가 이 사람하고 결혼하지 말걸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혼생활 행복하겠나? 내가 저 남자 버리고 이 남자 선택했어. 그럼 저 남자는 영원히 그 순간 내 마음속에 떨어져 나가버려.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거야, 선택은. 단 그러기 전에 내 영혼의 뜻도 확인을 해야지. 그걸 내 두뇌 의식과 합치시켜 가지고 딱 이거 하기로 해서 뭐 저거는 이거 하다가 망하든 말든 저거 버린 거는 싹 날아가 버려. 그게 진여로서 하는 결단입니다. 더구나 이 이쪽 세계에 들어올 때는 더욱더 그래. 사회생활보다 훨씬 험난하잖아. 보이지 않는 많은 것을 접하니까. 그 좀 하다가 힘들어가, 에이구 괜히 무당됐다, 괜히 뭐 중됐다, 뭐 신부됐다 이러면 되겠어? 그 순간 이쪽 택한 것도 다 망가져. 괜히 진리 공부했네. 그 시간에 돈이나 벌걸. 지금 이렇게 가난할 줄 알았으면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게 이제 부동이야, 부동. 내가 택한 거에 대해서는 잘 되든 못 되든 어찌 됐든 흔들림이 없다. 왜? 내 영혼의식과 합치돼 가지고 내가 온몸으로 선택한 건데. 결혼이 그렇잖아. 자, 그 다음에 내 영혼의 화음지혜 만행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내 영혼이 가진 화음지혜. 화음지혜가 뭐냐 하면은 미시부터 거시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일체지, 일체, 모든 거 할 때 일체지, 지혜 할 때 화음지혜가 일체지입니다. 그거를 만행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만행 알죠? 스님들이 만행한다 그러잖아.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그 만행은 뭐냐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발걸음마다 부처와 신을 만나는 것이 만행이거든. 동가식 서가숙 하는 게 만행이 아니고, 어쨌든 왜 만행으로 찾아 들어갈 수밖에 없느냐? 운명과 숙명의 길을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많은 것을 깨쳐나가는 게 화엄지혜를 찾아 들어가는 거야. 내 금빛 영혼의 대무심의 모든 세계 씻습니다. 내 금빛 영혼, 반짝반짝한 그 금빛 영혼, 그 모습에 거기에 그 금빛 영혼 대무심, 큰 무심, 예, 모든 세계를 씻습니다. 이 대무심은 한계와 경계가 없다. 그래서 이 우주를 다 담아도 남는다. 그러니까 모든 세계 실을 수 있지, 신의 세계, 부처 세계 뭐 다 실을 수 있다. 내 영혼의 대무심에. 그래서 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나아가겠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무심 속으로 들어갈수록 많은 세계와 많은 신과 많은 것을 담을 수 있는 존재가 돼간다. 우리 생멸심은 한계가 있잖아. 봐, 화나는 거 한계가 있잖아. 그래서 참아야 되는 문제가 생겨. 대무심은 정해진 모습이 없기 때문에 무형이야, 그야말로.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담아도 항상 남는다. 자, 이렇게 이제 4대 결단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나는 이제 내 운명 따로 없으니 해인결단 구족하여 화엄성중님께 제 명을 의탁합니다.
내 운명이 이제 따로 없다. 분명히 내 운이 따로 있잖아요. 운이 가져다 주는 것에 무심해봐라. 내 운명 따로 생각할 게 있는가? 운이 가져다 주는 것에 무심 못하니까 운명이라고 따지는 거. 그지? 그래서 내가 무심 속에서 운명이 무심에 당겨 버려 가지고 따로 없다. 아, 따로 없다고 마음대로 또 날뛰면 안 돼요. 마음 가는 대로 살아라. 그것만큼 정신 나간 말이 없는데. 그 마음이 욕망 덩어리인데 욕망대로 살아란 말이거든. 그러면 마의 밥이 돼. 그지? 그 마음 가는 대로 살아라. 그거는 그 무심을 말해. 무심에서 나온 가치. 그걸 따라가라는 얘기. 생멸심을 따라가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 그럼 내가 이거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안 하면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는데요. 무심에서 나오는 거는 스트레스가 없다. 하든 안 하든. 자유. 생멸심에서 나오는 거는 안 하면은 억제하는 힘이 소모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되는데, 무심에서 나오는 거는 하든 안 하든 자유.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다. 억제할 것도 없고. 그 상태를 마음 가는 대로 살아라 표현한 건데, 이 생멸심으로 알아. 그래서 운명이 따로 없다는 걸 깨닫고 무심 속에서 내 운명이라고 다 이렇게 용어 자체도 없어져. 해인결단, 앞에서 한 결단 이름은 해인결단이라고 붙여서요. 진리의 바다를 담는 결단이지. 화엄세계니까. 그 구조고에 화엄성중님께 제 명을 의탁합니다. 나무상주 시방묘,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아. 시방묘, 시방법, 묘법아, 묘법으로서의 나, 이 나에 기이합니다. 묘법은 뭐냐면 진리가 움직이는 모든 것이 묘법이야. 그러면 욕망이 움직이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욕망이 움직이는 것은 항상 원위치로 돌아와. 왜? 진리가 부동이니까 움직인 것이 없는 상태가 돼요. 처음으로 항상 들어와서 헛바퀴 도는 거란 말이야. 욕망으로서 움직이는 것은 헛노력을 하는 거지. 그래서 묘법아라는 것은 묘법을 갖고 있는 나. 이 묘라는 것은 저 신, 영혼 차원의 것을 묘라고 하지. 그리고 법, 그 세계, 그 차원에서 가지고 있는 진리. 이 묘법을 또한 내 혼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 묘법으로서의 내 영혼에 기이한다는 얘기야.
그 묘법이 뭐냐? 기적을 일으키는 법. 또 묘법에 속해. 묘라는 거는 측량할 수 없다. 생각할 수 없다. 상식으로 알 수가 없다. 육안으로 볼 수 없다. 뭐 이런 게 묘거든. 그런데 있다. 그래서 이 묘법은 진리 차원의 움직임이 욕망 차원의 움직임을 포섭해 나가는 것을 보는 거야. 그래서 욕망은 궁극적으로 진리의 블랙홀에 들어가가 흔적 없이 소멸돼 버린다. 소멸되니까 어떻게 되느냐? 세세생생마다 욕망을 가져. 소멸돼 버렸으니까 또 가져. 소멸됐으니까 또 가져. <laughs> 만약에 소멸 안 됐다 치자. 그러면 이전 생에 가지고 있는 욕망들이 계속 있고 달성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웬만큼 다 만족하고 이제 집착 안 하게 될 텐데, 욕망은 항상 진리의 블랙홀에 가루가 돼버린다. 그러니까 또 가지고, 가루되고 또 가지고, 가루되고 또 가지고. 이게 욕망아다. 그래서 이 묘법아가 되면은 불변이 돼. 욕망 가지고 안 가지고 그런 차원에서 존재하는 영역을 넘어서서 내가 모든 존재 속에 법으로서 꼭 들어맞게 결합이 된다. 그래서 나는 우주로서 존재한다야. 그게 묘법아야. 그래서 운명은 욕망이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내 운명이 따로 없다는 건 내 욕망이 따로 없어진 상태가 되고, 따로 없어지다 보니까 묘법이 드러나는 거지. 내 혼의 묘법이. 그래서 묘법아에 기합니다 하고 화엄성중님과 함께 서원이 세워지는. 이제 길을 가면 되겠지? 자, 이렇게 기나긴 우리가 화엄성중님과 그 세계에 대해서 그 진리를 중심으로 나와 이어져 봤습니다. 그 이어진 부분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잘 붙들고 가면은 내가 신의 세계, 인간 세계, 이 경계가 사라진 자유자재한 존재가 되니까 우리 화엄성중님 신들께 잘 기이하여 지극한 공경심을 가지고 잘 따라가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화엄성중 신들 가운데 자연신, 용왕신, 산왕대신, 칠성신, 조왕신, 이 자연신에 대한 법이 이제 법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자연신이 사실은 모든 종교와 모든 신의 근원입니다. 그 근본신이라. 그래서 이 자연신에 대한 기인은 종교와 관계없이 모두 근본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고 우리가 나아가야지 어떤 효과를 얻느냐. 뿌리를 항상 간직하고 나아가니까 끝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과 뗄 수 없는 게 자연이고, 나는 이 자연 속에서 생겨났으니까 자연신이 내가 생겨나는 순간 나와 무조건 하나가 돼가지고 존재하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각 종교에서 뭐 특정한 신을 모시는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차원에서 이제 한 분 한 분 살펴봅시다. 자연신에 대한 오해가 가장 커요. 그 오해가 잘 풀리고, 우리 이 자연신에 대한 법을 쭉 들으면 우리 민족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이 자연신들과 하나가 돼가지고 그 긴 역사 동안 이 조그만 데서 소멸되지 않고 살아오면서 버틴 힘의 근원이 자연신이라는 걸 알게 되고, 가장 많은 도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걸 알면은 우리 조상님들이 이렇게 자연신을 늘 집집마다 모셔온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알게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자연신의 첫 번째 용왕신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신에 대한 오해가 너무너무 산보다 높이 쌓여가지고 이렇게 바르게 알아야지 그 도움을 크게 받으니까 다음부터는 용왕신에 대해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화엄성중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